안녕하세요, 마시멜로몬입니다. 오늘은 무슨 게임인데 일단 드래곤 이상한 건데 이걸 해볼게요. 2시 재밌게 해보겠습니다요. 헤이샤. 바로 얘한테 주고 빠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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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오, 돼지고기가 필요해. 오, 바이킹 도끼. 뚜시. 여기요. 와! 어딨어, 돼지. 저기 보인다. 꽝, 꽝. 없다구나. 누구 남았죠? 돼지고기 얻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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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나 여기에 대빵이야, 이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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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뭐야, 이거? 출발, 이거 뭐임? 나 처음 봄. 이만. 이라고 할. 우와, 리자몽이다. 오, 뭐야? 안녕, 리자몽아. 갈게. 빰빠밤빰빠빠빠빰빰빰 빠바바밤. 오, 이런 날이. 오, 오, 아구몬 진화! 오, 오, 펫이야, 펫. 두두두두. 뭐냐, 이거? 아니, 이것 좀 그만 나오고. 저작권 될 수도 있다구나. 저작권 싫어. 뻥. 가라, 용 드래곤! 드래곤 잘한다. 뚱, 뚱, 뚱. 뚜시. 뚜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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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방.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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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하하, 하.
자, 여기 있단다. 뾰로롱. 우리 어흠, 어흠. 야는 내가 가져가겠수다. 무슨 이제 다 먹어. 맛있게 먹네. 없는 거 없음. 오, 예, 일단은 저 손님도 올려야겠다. 좋네, 드래곤들. 오케이, 나이스. 후진력이 증가하면 난 더 좋죠. 돼지 잡자. 돼지 조금씩 잡고 따다다다다 따다다다. 오, 오, 네 개다. 가져가자. 오케이, 아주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뭐 어쩌라는 거야? 봅시다. 광고 갓겜이네. 광고가 좀 많이 있네. 오, 못 참아! 우와! 따다다다단. 잘 먹네. 뭐야, 씨발. 오, 꽤 재밌게 생겼네. 일단은, 여러분들, 일단은 이걸 까고, 따로 쫓아올게요. 이따가, 아니. 날 올리겠습니다. 이건, 둔둔둔둔 나는 닌자요. 이러고 있던 거야? 아니. 괜찮지 뭐. 원래도 괜찮을 거예요. 알이다. 맞다, 나 알 있었지. 와. 잘 모아주겠지? 많이 섞었어. 어허. 아주 맛있게 먹네. 얘들아, 또 왔어. 맛있니? 야, 벌써 거의 다 먹었어. 안 돼. 나이스. 훌룰루. 잘 먹네.
이것도 꽤 재밌어 보이니까 하겠습니다. 언젠간. 뭐야? 오, 합체괴물이. 합체는 제가 합체는 좀 좋아하거든요. 합체게임 많이 좋아해요, 제가. 그래가지고 합체게임도 설치하고 많이 설치해놨죠. 일단은 얘 다 키우고 해야 하나? 모르겠네. 따사 맛있니? 진화! 나이스. 따다단. 배 타고 떠나요. 요호호. 배 타고 떠나요. 어호호. 오, 드래곤알을 5원으로 판다고? 개꿀딱지 개딱지 아님 이거? 어흠? 뭐지? 이거 깔았었나 내가? 아, 안 깔았어. 이것도 언젠가는 할 거예요. 슉슉슉. 아돈 뭐야 너? 슉슉슉. 뿡뿡뿡. 다르네요. 슉. 아쉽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왔으니까 알 놓고선 끝낼까요? 일단 이동속도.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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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잠만, 얘도 있네. 일단 대진용량부터 올리고서 끝낼게요. 전 오늘 아주 재밌게 했습니다.
좋아하는 캐릭터를 만들어 보세요. 맞아요, 스티브. 다이아몬드 소드를 가진 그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 칼은 누구든 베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 사악한 엔더 보스도 물론이죠. 보스를 물리쳤어요. 너무 멋져요. 이 아레나는 좀비 크리퍼로 가득합니다.
잠깐만요. 이것까지는 받을 거. 이것까지는 쓰고 갑시다. 아, 야. 열좀 이것까지는 쓰고 가야긴 해야겠죠? 헐, 이거 그냥 뭐. 뭐야? 미친. 둥둥둥둥. 둥, 두, 두, 두. 돼지고기 모을 필요 없고, 이중속도 강해졌고, 없네, 성류가. 자, 조금만 있으면 됩니다. 이제, 뭘까? 여기까지만 올리고 갈게요. 아주 나이스하군요. 오, 뭐야. 우와, 공룡, 빰! 뚠뚠뚠, 뚠뚠뚠. 오늘은 펫 2마리까지 얻고서, 어디냐, 어딨니? 다섯. 까지만 하고서 나갈게요. 그럼 저는 이만, 어디 갔어? 이만 오랜만에 영상 올렸습니다.